안녕하세요. 니노러뷰입니다. 제 다육들은요, 는 적심한 금 염자이고요. 얘는 아보카도 크림 다섯 개, 아이고 합식한 아이들. 그리고 얘는 샬롯이라는, 샬롯인데 물이 한, 하나도 안 들었어요. 얘는 화이트 샴페인, 얘도 물이 별로 안 들었어요. 그리고 티피 꽃만 열심히 피고요. 먼노 색감이 파랗죠. 그리고 얘는 홍대화 금, 얘도 홍대화 금이고요. 얘는 루비네크리스, 그리고 얘도 루비네크리스 녹영. 얘는 색감 다 빠진 프랭크. 얘는 아이고 이름이 에보니, 아 마리아. 그리고 아, 얘 이름을 제가 잊어버렸어요. 흑법사 적심했는데 자구가 다섯 개 나왔어요. 밑에도 한 개 이렇게 귀엽죠. 얘는 아모르파티 삼두, 그리고 라탐, 마디바, 리틀잼. 저희는 색감은 기대는 사실 안 해요. 탄탄해지기만 하면. 알이에스 창이고요. 아론스, 그리고 꽃기린 외두로 소복한 형을 만들고 싶었는데 이상하게 복랑이, 그리고 미니벨, 화이트 리니, 사두, 그리고 어, 릴리패드, 릴리패드, 그리고 수, 수연. 어, 삼두였네. 사두가 됐네요. 파란 수연. 그리고 홍포도, 미니염자, 또 적심한 염자. 얘는 다육다담님께 받은 어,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음, 우주모. 음, 이름을 모르는데 여주에서 타가지고 왔는데 이름을 잘 모르겠네요. 유적꽃, 꽃이 활짝 피었어요. 얘도 다담님께 받은 방울복랑 많이 컸어요. 그리고 조안 다니엘 꽃만 활짝, 꽃이 활짝 폈어요. 몸보다 더 활짝. 그리고 원종 방울복랑금 미니창이고요. 음, 비천무, 제가 데리고 온 천대전송. 여기는 어 많이 웃자랐네. 연봉, 을려심, 을려심. 그리고 여기도 먼로. 여기는 어, 이게 뭐죠? 당인, 호빗당인. 그리고 황홀한 연꽃, 러블리 로즈, 웃자란 먼로. 얘는 어, 아, 얘가 어, 이게 뭐지? 베라하긴스금. 그리고 저의 대품 까라솔. 이건 정, 이건 한 삼 년 넘게 키운 아이예요. 저 자꾸 꼬집어가지고 이제 올해부터 안 꼬집으려고요. 대품.
다육이 놓을 장소가 없어요. 저는 멘도사. 이렇게 얘들은 제가 어, 많게는 이 년 넘게 그래서 여지껏 쭉 어, 햇빛이 들어오지 않는 데서 쭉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는 저녁들 드시고요. 어, 즐거운 시간들 되세요. 고맙습니다.